10일 만에 집 10일 만에 집에 와서 피어싱한 거 엄마 아빠한테 보여주기. 허허. 집에 왔는데 아무도 없어. 에? 딸내미가 10일 만에 11시에 집에 왔는데 아무도 없어. 운동하러 갔어. 언제 오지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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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왔어?
호이 호이.
남띵 왔어?
이것 봐.
베베 코로나 왔어 코로나?
어.
뭐야 자가격리한테 또.
이것 봐, 나 피어싱 했어.
잘했다 그게 뭐가 좋다가 아니야 씨.
어 어디?
맛있지?
괜찮아요.
가서 뭐 뭘 뭐가 그렇게 멋있어 멋있기는 내가 보기엔
멋있지 않아? 하고 싶었어.
야 너 그런 거 같아 너 최소한 엄마 아빠한테 허락 받고 해야지 뭐 하는
어? 허락은 뭐 허락이야
왜?
야 저 저 그거 받아 저기 왜 저기 놨어.
희수야 하는
아, 저 빨래 한다고.
매일매일.
어?
희수야 하려면 혓바닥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혓바닥은 잘 안 보이.